황태산을 뺐다 이거지? 민구야!
어.
변덕규를 맡아라.
알았어.
저 녀석을 이 코트에서 몰아내.
좋아. 불쌍한 녀석.
골 밑에서 위기 순간에 파울을 하는 건 농구에선 아주 당연한 일인데 말이야. 윤대협, 미리 말해두지만 신성은 강하다.
알고 있습니다, 정환이 형.
이 시합을 주장인 채치수가 얼마나 잘 이끌어갈지 기대되는군. 아마도 변덕규한테 밀려서 쓰러졌을 때일 거다. 처음엔 녀석도 물론 이 시합에 집중하고 있었겠지. 하지만 그때 순간적으로 자신의 발목 부상건이 머리를 스친 거야. 잊어버리고 있었던 발의 부상이 신경 쓰이기 시작한 거지. 그리고 이젠 머릿속에서 떨어지지 않는 거야. 변덕규의 투입이 1분만 더 늦었더라면 신성은 이 시합에서 확실하게 승리했을지도 몰라.
네?
변덕규가 빠진 뒤로 청솔은 윤대협이 혼자서 공격과 수비 양쪽을 전부 다 지탱하고 있었다. 서태웅과의 대결만으로도 힘들 텐데 너무 많은 부담을 주고 있었지. 자칫 잘못하면 윤대협이 먼저 무너졌을지도 몰라. 여기서 금방 퇴장당하고 말 바보라면 청솔의 4번을 달진 못했겠지. 저 녀석은 지금 어느 한 선을 그었어.
선이라니요?
심판은 지금 호각을 불지 않았다. 파울이 아니라고 말이야. 그러니까 저 정도의 공격이라면 앞으로도 계속 심판은 파울로 보지 않을 거다. 지금껏을 파울로 하지 않았으니까 말이야. 이걸로 변덕규는 확실한 차징의 경계선을 그은 거야. 청솔에 공격하는 듯한 수비가 나왔군. 무리하게 빠져나가려고 했다간 또 파울을 범하고 말 거야. 역시 윤대협은 알고 있군. 다음 한 골을 넣은 쪽이 전국대회에 나가게 된다. 현재 강백호의 무시무시함은 잘 모르겠지만 지금의 블로킹은 굉장했어. 윤대협이 최고의 패스를 했는데 말이야.
천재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윤대협, 전국대회에서 활약하는 너의 모습을 보고 싶었다.